안녕하세요, 해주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용띠분들의 이제 운세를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근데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삼재가 들어오죠. 그래서 들삼재로 시작을 하시는데 걱정도 많으시고 이제 뭐 무섭기도 하고 어떤 운세가 이런 생각들도 많으신데 가까운 선생님들하고 의논을 하시고 전화 상담도 좋으니까 내가 운세가 어떤지 미리미리 알아서 또 삼재풀이도 하고 가시면 무난하게 갈 수 있는 이제 운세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모험도 굉장히 즐기시고 또 상상력도 굉장히 풍부하신 분들이 또 많으신 데다가 또 자존심도 굉장히 세시고 고집도 세셔요. 그런데 이 성격이 급한 분들이 많다 보니 용띠분들에게 두드러지는 게 또 뭐가 있냐면 이 직장 생활보다는 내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남의 밑에 있는 것보단 내 사업이나 장사나 내가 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고 또 최고가 되려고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또 재주가 많다 보니 또 정력적으로 이렇게 도전하는 거를 좋아하세요. 그러다 보니 타인에게 또 매력 덩어리로 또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격이 급한 면이 또 있다 보니까 또 싫고 좋고 이런 것을 딱 단정지어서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어쩔 때는 직선적이다 보니까 남들에게 또 상처를 주는 분들도 많고 성격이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 임인년의 이제 운세를 전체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약간의 움직임이 클 수도 있고 역동적으로 빨리빨리 움직일 수도 있다 보니까 이게 또 과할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데 과하면 모자람만도 못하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에게 맞게 움직인다면 괜찮겠지만 남들을 따라간다든지 남들한테 보여주기를 한다 그러면 좀 문제가 있으실 것 같으니 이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또 사업이나 장사나 무엇인가를 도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변화는 가지는 건 좋아요. 그러나 새로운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내가 그동안에 해왔던 거 말고 다른 것을 하시는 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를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내가 다 읽어놓은 것을 남들에게 좋은 일만 시키는 거예요. 이게 내가 먹지도 못하고 남들한테 주는 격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도전을 하더라도 무엇인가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 크게 움직이지 말고 그래도 내가 지치지 않게 갈 수 있는 패턴을 잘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요즘 세상은 아이디어 싸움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이디어로 또 살아가고 직업을 가지시는 분들, 이분들은 아이디어가 굉장히 풍부하면서도 이 임인년에는 그동안에 빛을 못 봤던 아이디어가 이제 임인년에는 이제 드러나가지고 선택이 되고 채택이 돼가지고 내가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으니까 아이디어를 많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채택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사나 직장으로 움직일 때 우리가 이제 내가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사를 갈 때도 내가 좀 모자란 것을 남들이 또 나한테 보탬이 돼서 이사를 갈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직장 생활에서도 윗사람이 끌어줘서 이 승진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스카웃이 되는 기회가 된다 그러면 내 재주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남들이 이렇게 소개를 해서 이 스카웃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주변의 지인들하고 다 융합해서 잘 가시면 기회가 돌아올 것 같고요. 우리가 건강으로 본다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관절이나 발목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절이나 발목에 이게 삐끗해 가지고 기부스를 한다 그러면 내가 달릴 수 있는데도 멈춰야 되잖아요. 이게 그런 일 없이 조심하시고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 연애운에서 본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문제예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티격태격하면서 싸우면서 또 이별수가 보이니까 조금 이해하고 가시면 무탈하게 가실 것 같고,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힘든 부분들이 또 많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임인년에는 머리도 식힐 겸 그 다음에 또 아이디어를 또 생각할 겸 아니면은 나한테 충전을 할 겸 해서 여행 한번 계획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투자를 하고 나에게 시간을 내서 내가 나 자신을 만들어 놓는다면 기회를 많이 잡을 것 같으니까 임인년에는 한번 나 충전을 위해서 한번 여행을 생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